안녕하세요, 공찬빈파파입니다. 지금 보시고 계신 장면은 조직검사 날이었는데요. 왜 오늘 이야기가 또 나오냐 하면은 암환자 비하인드를 얘기하고자 합니다. 자, 이번 첫날 이걸 먹었지요. 예전에 올렸던 영상 보시면 나와요. 이건 조직검사하기 전에 누워있던 겁니다. 나는 암환자 첫 번째 이야기를 보시면 알 수 있어요. 음식하고 조직검사 후 하루를 굶어서 그런지 원래 맛있는 건지 맛있었어요. 그리고 다음날 오전에 퇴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한 달 뒤 순천향대학병원 천안 지점에 다시 입원을 했어요. 여기가 제 병실이었어요. 이번 첫날엔 이런 일반식이 나왔습니다. 수술받기 전이라 그런지 병원밥 치고는 괜찮았어요. 이때는 찬빈이가 더 어려서 가게에서 산 국밥을 말아줬더니 되게 잘 먹더라고요. 그리고 제 팔에는 주사 찌를 자리를 표시했더라고요. 다음날 점심경에 수술받는 거라 금식을 했었죠. 신장암 수술을 받고 누워있었어요. 나는 암환자 두 번째 이야기에도 이 영상에 대해서 나옵니다. 계속 누워있다가 십구일날 처음으로 아침을 먹었어요. 미음하고 연두부하고 간장 나왔었네요. 점심에도 유동식으로 나왔습니다. 그린비하고 미음하고 계란 등이 나왔어요. 저녁에는 죽하고 반찬들이 나왔어요. 김치, 잡채, 병어 등이 나왔어요. 다음날 아침에도 죽이 나왔답니다. 가지, 고기 등등 나왔어요. 이때까지 반찬이 먹을만 해서 점심에는 밥으로 바꿨거든요. 근데 이 빨간 반찬들이 다 매웠어요. 아직까지 매운 건 못 먹겠더라고요. 그래서 계란이랑 생선 위주로만 먹었어요. 저녁에도 매운 반찬들이 나와서 김이랑 뭇국 위주로 먹었던 것 같아요. 좋아하는 반찬도 못 먹겠더라고요. 다음날 아침에도 마찬가지였어요. 다 좋아하는 반찬인데 맵게 나와서 국도 간신히 먹었던 것 같아요. 점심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고춧가루 들어간 음식이 왜 이렇게 많아요? 녹색 음식 위주로만 먹었던 것 같은데 완전 빨간 음식 빼고 조금씩 먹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너무했어요. 환자한테 매운 반찬이라뇨. 물어봤는데 반찬을 바꿀 수가 있더군요. 진지게 얘기해주지. 매운 거 어머니가 드셨고 매운 반찬 나올 땐 와이프는 없었어요. 그래서 저녁엔 죽반찬으로 바꿨고 보호자도 와이프로 바꿨어요. 보호자가 바뀌니까 마음이 편했어요. 반찬부터가 달라졌잖아요. 이젠 다 먹을 수 있겠더라고요. 음 이거 녹색이랑 두부랑 섞인 요즘 일 다니는 곳 식당에서도 나오더라고요. 어디서 먹어봤나 했더니 병원이었네. 다 맛있겠네요. 다음날 아침 죽반찬이었지만 진짜 맛있었어요. 지금 먹으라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녁에는 국이 달라졌는데 먹을만 했어요. 죽반찬이 좋네요. 맵지도 않고. 다음날 아침 이번에도 맛있는 반찬들이 좀 있더라고요. 빨간 반찬도 있었는데 안 매워요. 파프리카 같아요. 이제 좀 입맛이 돌더군요. 점심에는 홍합에 고기에 와, 점점 맛있어지더라고요. 저녁이 되었어요.
엄마.
찬빈 애기 때 목소리입니다. 당시에 제가 아팠단 걸 알고 있을까요? 아무튼 다음날 아침이 되었어요. 시금치같이 생긴 반찬은 꼭 나오네요. 이날도 먹을만 했어요. 퇴원 전이기도 하지만 그랬어요. 그리고 퇴원 당일이 되었습니다. 찬빈이도 입원 내내 같이 있던 건 아니고 와이프랑 같이 왔다 갔다 했어요. 그래도 잘 자더라고요. 그래서 퇴원하고 집에 가서 끊어뒀던 진단서를 확인해 봤어요. 보험 제출용으로 필요했고요. 우체국 보험과 새마을금고에서 보험금 수령을 했답니다. 며칠 뒤 건강을 위해서 딸기를 먹었어요. 그리고 또 미꾸리 즙을 먹었어요. 여러가지 약재가 섞인 한약이요.
해가지고 오빠는 안 찍어주고 이 소중한 미꾸리를.
아씨, 처음부터 안 눌러줬어.
아, 나도 너무 긴장해서 카메라 안 좋았는데 아, 너무 놀랬잖아.
아무튼 이렇게 안 눌러줘도 아, 야, 아무튼 이렇게 미꾸라지 즙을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거 보이시죠?
안 보여요. 더 숙여. 아, 보여.
아무튼 이렇게 미꾸라지 즙을 마셔보겠습니다. 일반 감기 한약보다 좀 씁쓸해요. 근데 옛날에 그 뭐야, 달팽이 똥이었냐 뭐였냐?
달팽이.
달팽이 그거 즙 낸 거보다는 덜 쓰네요. 엄청 쓰던데. 아, 먹었습니다. 꺼. 오늘도 역시 이렇게 냉장고에 잔뜩 있어요. 이런 게. 이걸 꺼내 먹었습니다. 삼월 이십오일 마지막으로 먹었죠. 아이고, 뭐야. 빨리 도망가. 드디어 마지막 미꾸라지를 다 먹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건강을 위해서 하루에 한 번 비타민을 먹거든요. 매번 바뀌었는데 오늘은 비맥스예요. 전에 먹던 건 다 먹었어요. 다른 이름이었거든요. 비맥스 아시죠? 비맥스!
한순간 내 몸에 익숙했던 내 손이 날
아, 좋지.
일 년 뒤 여름 집 근처에 있는 장어집에 갔습니다.
더 앞으로 가면 찬빈아 모자에 걸려.
그래서 아까 산 장어집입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음, 좀 달콤한데요? 음, 맛있네. 아, 마지막에 장어 맛이 나네요. 좀 장어의 비린 그런 맛 있잖아요. 마지막에 납니다. 그래도 맛있어요. 임팩트 멀티비타민 프리미엄 비타민 and 징크라는데요. 이런 게 있어요. 특히 이거 마음에 드네요. 이거 항산화 작용. 자, 아무튼 뜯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세 개가 들었네요. 하나 먹어볼게요. 한 상자 뜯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하나를 먹어보겠습니다. 약하고 물하고 이렇게 먹습니다. 아, 시원합니다. 아, 그리고 또 장어를 또 샀는데요. 지난번에 먹었던 장어랑은 다릅니다. 지난번에 틱톡에서 보셨죠? 민물장어. 자,
이거 네 전문이라며?
이렇게 잘라주겠습니다.
뭐라 그래요? 소재형한테도 내 연유 있다는 거 그것만 해도 엄청 알아냈는데 지금.
잘라갖고
야, 그럼 네가 알아냈니? 내가 알아냈지?
자, 먹어보겠습니다.
사실 모두 분명히 그 여자에 만나서
사실 들어갈 게 없어요. 에스엔에스를 안 해.
음, 아유, 한약 맛이 나는데 조금.
그 수간호사가 사라졌다는 그 혁신센터인가 뭔가. 거긴 어때?
음, 아, 왜 이래?
우리 시스템이 이십사 시간 풀가동이라.
아이,
냄새만 맡아보라 그래.
이 씨가 환자들 피해좀 빼내면
응? 아, 무슨 냄새를 맡아. 일로 와봐.
빈정 상했대.
혈액검사라도 하는
안 해? 안 한대.
가봐. 냄새 한번 맡아봐, 가서.
거기도 다 감시 카메라 있어요.
자, 아빠한테 가봐.
안 한대.
가서 냄새 한번 맡아봐. 무슨 냄새나. 보자. 냄새 한번 맡아보자. 가봐. 냄새 한번 맡을게요. 그래. 냄새가 안 좋아, 안 좋아.
<laughs> 안 돼.
<laughs> 약 냄새 났어.
근데 뭐 자꾸 난리야. 아까 그때 먹었던 장어랑은 좀 다르네요.
죄송해요. 제가 좀 늦었네요.
이거 칡즙하고 지난번에 먹었던 그 흑염소인가?
그 절반 맛이에요.
제가 어렸을 때
쪽에 가깝다고 봐야 되나? 그보단 조금 쓴가?
저희 기자가 고려
아무튼 그래요. 아, 우리 민물장어에는 뭐가 들어있느냐? 뭐 야관문, 우슬, 노니 열매요? 노니?
원래
오가피 뿌리, 당귀, 감초, 건강, 사철수, 갈근, 숙지황, 민들레, 비타민C. 어, 비타민C도 있네? 대추, 메가, 올리고당, 영지, 정제수.
내가 세상에서 제일 불행한 사람.
아, 그래서 이런 맛이 나는구나. 노니가 들어있어, 여기에? 야관문 있대, 야관문.
유일한 세상에서.
장어 자체도 그런데 야관문이 있대네. 장어즙하고 비타민을 다 먹어서 비타민을 또 새로 샀거든요. 시그니처 멀티 비타민 and 미네랄 포맨. 비타민 A, B, C, D, E 등 십삼 종, 미네랄 칠 종이 들어있다네요. 세포 건강, 항산화 건강, 정상적인 면역기능, 에너지 생산, 뼈 건강, 골다공증 발생 위험 감소. 그렇다네요. 자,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열면은, 음? 자, 똑같은 그림하고 글자가 써있죠? 특이 체질 알레르기는 먹지 마세요. 뭐 이건 아는 내용이고 뭐 그렇습니다. 열어보겠습니다. 오픈이라고 써있네요. 돌려서 열으면 되죠. 딱 오픈. 아유, 왜 이렇게 여는 게 많어. 아유, 이거 이렇게 들어 올리는 겁니다. 이거 내가 찍으면서 할 수가 없네. 아유, 한 손으로 하려니까 어렵네. 이걸 잡아당기는 거야. 자. 아유, 뭐가 이렇게 많이 싸매졌어. 자, 이게 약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오일까지라네요. 그 안에 다 먹겠죠 뭐. 비슷한 시기에 양배추즙도 먹었는데요. 이렇게 냉장고에 한가득이었어요.
오늘은 황파 양배추즙을 먹어보겠어요. 먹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재미난 콘텐츠로 공찬빈파파티비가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아, 이래서 황파라고 그러는군요. 양파, 황파.
아, 그런 맛이에요. 아, 속이 편안해집니다. 이천이십 년 태어날 쯤에 수술 부위가 이랬었거든요. 그리고 세 달 뒤 밴드를 떼보니 이렇게 선명한 수술 자국이 있었는데 그로부터 오 년 뒤 이제는 살이 되어 옅어졌지만 그래도 자국이 있어요. 완치인지 아닌지에 대한 결과는 지난 영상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알림 설정.